네, 포드 익스플로러 네, 후진시 비상등 모드를 설치했습니다. 지금 전면유리 교체 시 패키지로 시공 완료해 드렸고요. 앞유리 교환과 열차단 썬팅 완료했습니다. 자, 지금 익스플로러 최신형 안전을 위해서 네, 후진시 비상등 모드를 설치했습니다. 비상등 버튼은 가운데 있고요. 예, 지금 P에 있는데요. 자, 아래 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래 놓으면 예, 비상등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자동으로 켜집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예, 비상등이 꺼지고 아래 놓으면 켜집니다.
유리가 한국어로 설정되었습니다.
드라이브에 놓으면 자, 당연히 꺼지죠. 자, 이렇게 비상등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기아가 예, 후진에만 들어가면 이렇게 비상등이 켜집니다. 네, 정말 편리한 기능이죠. 예, 나 자신과 내 차량도 예, 보호하지만 타인과 예, 타 차량도 보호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 포드 익스플로러 자동차 유리 교체 시 네, 패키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익스플로러 차량의 후깜 모드를 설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촬영하고 현성아 네가 하고 내가 손님 계산할게. 어.